아, 이게 오십 엔이라고? 안녕하세요. 일본 오사카에 사는 오키티비입니다. 오늘은 오사카에 있는 이케아를 와봤습니다. 이케아에서 한번 구경해볼게요. 우와, 저렴하다. 사천구백구십구 엔이야. 이케아에는 레스토랑도 있는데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팔고 있어서 레스토랑도 한번 이용해 볼게요. 이 배 근처에, 오사카의 배 항공의 근처에 있는 곳이에요. 근처에는 유니버설도 있네. 응, 유니버설 스튜디오랑 근처입니다. 오사카역에서는 셔틀버스로 올 수 있는 버스도 있으니까 그거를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이게 제일 지금 싼 건데 팔십구 엔이에요. 팔백구십 원. 이거를 이 신발을 넣는 보관용 박스.
냄새 나니까.
아, 박스가 아니라 봉지, 응, 지퍼락 같이 돼 있어.
봉지. 인, 인기 있어. 이게 스물다섯 개니까 백 엔보다 더 싼데, 어, 아, 비싸구나.
싸지? 응. 귀엽다. 육백 엔밖에 안 하네, 이런 거.
어, 이쁘다. 응, 이쁘다. 육백 엔?
아, 아니었다. 천이백 엔. 이게 충전식 전기인데 이거를 충, 전기를 충전할 수 있어요. 몇 번씩 쓸 수 있어서 환경에도 좋고 정말 많이 쓰는 사람한테는 추천드립니다.
점점.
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 꺼낼 수 있지.
응, 응, 응.
이렇게 정리할 때.
그래, 이, 시- 어, 그리고 여기 뭐, 뭐 집어넣는지 서류. 많이 막 안 들어가.
음.
바스켓 이렇게 넣는 걸. 과일 같은 거 넣나?
이렇게.
과자.
남자.
하와이 난 거래. 귀여워. 끄는 걸로 가져가자.
응.
드링크 飲み放題. 카레가 제일 싸가지고 삼백구십 엔, 삼천구백 엔부터 있고 이 사몬이 유명해요. 맛있겠다. 이거는 사몬. 연어 회랑 에비 샐러드랑
이거는 뭐고 이거는 뭐 헤지 vegetable.
이거는 야사이만이고 이거는 사몬 하이트. 사라다.
드레싱은
아소코 드레싱은 나 옆에 응, 다른 데에 있어.
공짜야?
지금은 딸기 fair를 하고 있어서 딸기 디저트들이 많네요. 뭐가 다르지?
아니가
피스타치오 소스가 드, 들어있는지 아니면은 그냥 푸딩인지.
아 여기가 이거 먹어볼까? 이게 고추장가? 이거 중에서 이거 크다.
이걸로? フライドポテトレギュラー一つとサーモン、サーモンフィレ一つとカレー。 어느 거? 콩?
응. 또 줄까봐.
괜찮아.
어?
비프 파이. 비프 파이. 아리토. 우론차?
응.
全部かけんでいい。 응.
덴마크야? 아니야, 덴마크.
맛있겠다. 샐러드 먼저.
씻어서, 응.
아, 음, 맛있다.
야, 비타민 부족이야.
음.
아, 무슨 맛이 감각이.
너유 드레싱. 김치 볼때기가 되게 많아.
뭐, 볼때기 원래 이래, 다. 볼때기, 볼때기. 맛있는 볼때기.
돈 들어오는 볼때기.
음. 약간 그라탕 같아.
음.
이게 제일 싸.
음.
이거 이백 엔, 이천 원이에요. 음. 야채로 만든 카레래요.
외국 사람 나누니까.
음.
잘라야 될걸?
음, 칼로 잘라.
이 알 위에다 올려서 먹어봐. 응?
음.
음.
누구 닮았지? 엄마 닮았나?
저 맨날 쓰는 이케아 그릇인데 정말 얇고 정말 쓰기 편해요.
응, 응, 응. 정말 싸다. 응, 정말 싸다.
음, 이거 볼도.
어, 어.
그릇. 이자바크.
이게 이 사이즈가 제일 많이 쓰는 거야. 이, 헉, 많이 들었다, 이거.
음,
몇 개? 삼십사 개.
도마 코너다, 도마 코너.
어, 음, 음식 올려놓을 때 스테이크?
이런 거 귀엽다. 이거는,
스테, 스테이크 올려놓는 거, 스테이크.
음, 엄청 큰 도마다.
여기다가 스테이크 됐으네.
삼천 엔 정도?
어, 이, 이거 다양하다, 이거.
우와.
이거.
오, 귀여워.
스시, 스시바. <laughs> 스시바, 어.
<laughs> 지퍼백, 지퍼백 종류도 엄청 많네요. 크기에 따라서 사용하면 될 것 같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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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미료 이거.
오, 조미료 이렇게 통 돌리는 거?
어, 어, 그거, 이거, 야, 여기잖아, 지금.
귀엽다.
이거 못 봤잖아. 어, 이거, 이거.
음,
오일 넣고 이거.
귀엽다.
소스, 소스 만들어서. 어, 이쁘다.
음, 이거 이천오백 엔.
벌써 이거, 이거, 이거 나무로 돼서 좋다, 너무.
귀엽다.
여기다 발 달았는데, 그치? 있나, 이거. 저, 어, 어미스.
음,
시원하게.
이거는 좀 작고, 어. 요거 요 정도?
천이백구십구 엔?
싸다, 그래도. 이거 원래 비싸거든.
음.
이거 하게 정리가 됩니다.
전선 전기.
어, 이거는 이제 이런 모양이.
음,
천 원이면 돼, 천 원. 만 원, 만 원.
타월.
마스터, 어. 하나에 오백 원? 바스타오르.
페라 앤 오프피스. 난 종류인가요?
어, 아, 피, 어, 난, 어, 이쁘다.
이쁘다. 색깔이 너무 화려해.
어, 이쁘다. 이거 뭐, 곰 같아, 이거.
이뻐. 나도 엄청 이쁘네.
이거는 침대 위에 놓으면 공기 정화에 좋고 정말 좋아. 이거 번식도 잘해가지고 영상이 많이 있죠. 저거는 사페란가 뭐지? 뭐, 코코나이나 작아.
음.
그런데 몬스테라 진짜 잘 자랐는데요. 어, 예뻐. 다시 키우고 싶다. 어.
벤자민.
벤자민 아니야, 이거. 야자수인가 뭐.
키라, 파키라.
응.
여기 세일, 세일.
파키라.
응.
여기는 소프트크림이 오십 엔, 오백 원이라서 여기서 사면은 진짜 맛있게 먹을 수 있어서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이거를 먹을 거예요. 소프트크림은 그냥 거 하나랑 카페오레 거 하나랑 나시, 이게 뭐지? 배맛 하나 해가지고 세 개로 백오십 엔입니다.
써니.
아, 이게 오십 엔이라고? 짠, 짠.
왜?
이거는 배맛, 이거는 카페오레 맛이에요.